어서 와라, 익스큐셔너. 난 호아킨 박사다. 레플리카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고 있지. 급히 불러서 미안하지만 일이 생겨서 말이다. 누군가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침입해서 중요한 데이터를 빼갔다네. 이제 메릴의 레플리카 데이터를 매칭할 수 없게 됐어. 침입자의 배후를 찾아보니 아이다의 후계자 소행 같더군. 데이터 유닛에 보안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다만 아이다의 후계자는 충분히 풀 수 있어. 놈들이 데이터를 해독하기 전에 잃어버린 데이터를 찾아와 줬으면 하네. 정보에 따르면 데이터 유닛은 지금 워렌 설원에 있다고 하네. 거긴 일 년 내내 얼음으로 뒤덮여 있고 고강도 방사능 때문에 환경이 아주 열악해. 그래서 미스터 슈디가 동행할 거네. 이 친구는 특화 개조된 헬가드의 신형 에이아이 서번트로 방사능을 차단해 줄 걸세. 잃어버린 데이터의 위치는 슈디에게 보냈으니 목적지까지 안내해 줄 거야. 아주 중요한 데이터니 잘 부탁하네.
걱정 마세요. 꼭 익스큐셔너를 목적지까지 안내하고 임무도 완수할게요. 그럼 우린 떠날 채비를 하죠. 익스큐셔너, 준비됐나요? 좋아요. 바로 출발하죠. 워렌 설원 중심부에 도착했어요. 임무 정보가 동기화돼 언제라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익스큐셔너, 속도를 높여요. 이미 적의 진영에 들어왔어요. 전방 이백 미터에서 적의 활동이 탐지됐습니다. 가서 적을 처치해주세요. 전 다른 곳을 탐색할게요.
대단해요, 익스큐셔너. 모든 적을 처치하셨군요. <clears throat> 무례하시군요. 그런 표정으로 보지 마세요. 저의 일상 임무는 데이터 처리, 정보 기록, 자료 수집, 샘플 분석, 벡터 구축, 논리 연산, 연원 추론 등등등등. 제게 전투라는 기능은 없습니다. 위험한 일이 닥치면 가장 먼저 자신을 보호하죠. 즉, 박사님의 중요한 데이터를 보호하는 것. 그것이 저의 제일 법칙입니다. 메릴의 데이터가 근처에 있어요. 정확한 위치는 저의 에너지 탐지기로 찾아볼게요. 데이터 신호처에서 적의 기계 에너지 반응을 탐지해 우선적으로 제거해야 돼요. 에너지 공명을 성공해 데이터 매칭을 시작했습니다. 매칭 결과는 메릴의 의식 조각 세븐입니다.
누, 누나, 괜찮아?
내가 데리고 나가줄게.
에너지 부족 경고. 전송 가능 인원 일. 좌표 설정 완료. 카운트다운. 오, 사, 삼, 이, 일.
비켜!
눈이 오네.
익스큐셔너 깨어났군요. 아까 데이터를 회수할 때 에너지 공명률이 너무 높아 메릴의 의식 조각 세븐 데이터와 당신 사이에 공명이 일어나면서 동화된 것 같아요.
무사하니 임무를 계속 수행하죠. 박사님께서 잃어버린 데이터는 메릴의 의식조각 일, 메릴의 의식조각 칠, 그리고 메릴의 의식조각 구, 총 세 개라 하셨어요. 방금 탐지기가 반응한 곳엔 세븐밖에 없었어요. 데이터가 다 흩어진 것 같으니 범위를 넓혀서 찾아봐야겠어요. 데이터에 따르면 메릴에게는 빅터라는 쌍둥이 동생이 있어요. 빅터는 전쟁에서 행방불명된 것 같고 메릴은 계속 빅터를 찾고 있었대요. 경고! 에너지 탐지기가 격한 반응을 보입니다. 익스큐셔너, 상황이 긴급하니 따라오세요. 열 시 방향에 에너지 탐지기 반응이 있었어요. 전방 구역을 스캔한 결과 적의 지뢰밭과 메릴의 의식조각 나인을 발견했어요. 적의 지뢰밭은 매우 위험하니 이동할 수 있게 제가 먼저 길을 터놓을게요. 익스큐셔너, 경비병을 최대한 피하세요.
에너지 탐지기가 격한 반응을 보입니다. 데이터 신호처에 적의 활동 흔적이. 익스큐셔너, 어서 적을 처치하세요. 슈디가 메릴 데이터를 해석 중이에요. 메릴의 의식조각 나인 재연결. 데이터 해독 중. 매칭 성공.
눈, 장렬하라.
또 적이 몰려오고 있어요. 다시 전투 준비! 전방 대상을 스캔합니다. 스캔 결과를 알 수 없습니다. 경고! 경고!
조용. 편히 잠들어. 아이스 블레이드의 이름으로.
보고드립니다. 빅터의 흔적을 찾지 못해 탐색 범위를 넓혔습니다. 반드시 찾아내겠습니다.
또 메릴의 과거를 본 건가요? 메릴의 데이터 에너지 공명률이 유독 이상하네요. 일단 임무를 이어서 하죠. 방금 메릴의 의식 조각 원의 위치를 확인해서 해당 구역 방사능 지수를 측정 중이에요. 데이터가 있는 구역의 방사능 지수가 기준치를 초과했어요. 당신의 안전을 위해 먼저 방어 배리어를 설치하러 이동해야겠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신호 불안. 데이터 회수 잠시 쉬세요. 지금까지 데이터 회수가 중단된 걸 보니 계속해서 회수 작업을 시도해봐야겠어요. 메릴의 의식 조각 일 재연결. 데이터 해독 중. 매칭 성공. 메릴의 의식 조각 구 다시 회수 시작. 이번에도 공명 현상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경고, 공명률 이상. 경고, 공명률 이상.
하, 어떻게 전이랑 변한 게 없냐? 오랜만에 보는 건데 좀 웃어봐. 지휘관은 왜 우리 둘을 한 조로 보낸 걸까? 혹시 네가 요청한 거야? 너 설마 날 걱정한 건 아니지? <laughs>
눈이 오네. 그리고 내가 누나야.
우린 쌍둥이잖아. 네가 어떻게 누나야? 내가 더 일찍 태어났을지도 모른다고. 오빠야? 내가 오빠라고.
메릴의 데이터는 모두 회수되었으니 빨리 박사님께 돌아가세요.
어서 오너라. 성공적으로 메릴의 데이터를 회수했더구나. 고생했다.
박사님, 지금 메릴 데이터를 해석 중이니 잠시 후에 상세히 보고드리겠습니다.
너와 메릴의 데이터 사이에 에너지 공명이 생겨 기억 동화가 일어났다고 슈디가 말하던데 정말이냐?
뭔가 느낌이 이상했어요.
그런 경우는 전에도 있었다만 짧은 시간 내에 여러 번 있는 건 이번이 처음이구나. 음, 빅터는 지금껏 실종 상태고 메릴은 계속 헬가드에서 일했지. 이전에 익스큐셔너 자료 중 관련 기록을 찾아봤는데 다 비슷한 얘기더군. 메릴은 헬가드의 익스큐셔너지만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않았어. 자료 내용도 많이 없길래 나중에 내가 좀 채워넣었지.
이 점에 대해선 슈디가 대신 설명할게요. 헬가드 기록에 따르면 워렌 설원에서 빅터가 실종된 후 메릴은 몇 번이나 설원으로 가서 수색을 벌였다고 합니다.
그렇다. 그래서 헬가드는 몇 가지 결론을 냈지. 첫째는 빅터가 이미 죽었고 그 시신은 돌연변이한테 있다는 것. 둘째는 빅터가 살아있지만 헬가드와 연락할 여건이 안 된다는 것. 셋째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최악의 시나리오인데 아이다의 후계자가 빅터를 데려갔을 경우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추론일 뿐이야. 진실은 나도 모른다. 아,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너와 메릴 사이의 기억 공명이 오히려 너에게 독이 될까 걱정이구나. 걱정 마라. 몸에 해를 입히진 않아. 그래도 걱정된다면 의료팀에 가서 검사를 한번 받아보렴. 그럼 이만.